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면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주택이 현재 매물이며 공사 완료됐습니다. 토지 200평, 건물 21평입니다. 분양가 1억 5천입니다. 그 전에 저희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분양가가 지금 매매가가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앞으로 단지가 조성될 예정이고요. 방 2개, 화장실 1개인 21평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면 땅이 이렇게 지을 수 있게 쪼개져 있는데요. 앞으로 다 지어질 겁니다. 대규모 단지가 이루어질 예정인데 지금 하나의 샘플하우스가 지어져 있는 상태고요. 저거를 이제 싸게 좀 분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면천 시내까지 10분 거리입니다. 면천 시내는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오면은 한 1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위치고요. 그 당진 안에서 면천은 큰 도심은 아닌데 그래도 생활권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시끄럽거나 축사 이런 거는 크게 없습니다. 드론이 열심히 날고 있습니다. 이곳은 땅이랑 건물이랑 내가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앞으로 지어질 건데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저 주택은 토지 200평, 건물 21평으로 지금 1층에 방 1개, 2층에 복층에 방 1개 요렇게 지금 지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샘플하우스라 좀 할인된 가격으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진입로도 아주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요. 앞으로 좀 이제 생활권이 많이 형성될 거예요. 경비실까지 지어질 예정이거든요. 이게 대성부동산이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땅이 200평입니다. 200평이면은 지금 요 시세대로 따져도 한 50만원 정도 이쪽에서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땅값만 해도 1억입니다. 1억에다가 건물은 21평인데 이쪽에서 지금 잡은 건 50만원, 아니 500만원입니다. 평당 500만원.
그러면 지금 매매가보다 훨씬 원가가 높습니다. 근데 지금 샘플하우스라서 지금 싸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한 세대만 분양하고 있고요. 잔디 마당과 주택 옆에 나무들이 어우러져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옆쪽은 원래 있던 나무들이고요. 앞쪽은 좀 어느 정도 조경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나머지는 가꾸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목조 데크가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면은 아직 공사 전에 저희가 찍은 사진과 영상들이라 조금 지저분한데요. 지금 가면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계시죠? 지금 이 집은 유러피안 스타일의 별장형 전원주택으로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아니면 이렇게 가족이 많지 않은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금액도 괜찮고요. 어제 제가 영상을 촬영했는데 어떤 분이 댓글로 금액을 먼저 말해라. 금액이 높으면 바로 꺼버리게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사실 조금 상처를 받았거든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좋은 물건 찾으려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드론이 내려갔습니다. 이제 한번 지상에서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주변 경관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땅은 앞으로 전원주택이 지어질 땅들이고요. 저 멀리를 봐주셔야 됩니다. 이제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을에서 한 중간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땅으로 땅은 굉장히 좋고요. 집도 좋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싸게 지금 매매하고 있느냐라고 여쭤보실 수 있는데, 일단 이곳의 시작으로 이제 분양이 되는 거고, 샘플하우스입니다. 네, 주택 진입로입니다. 여기서 오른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진입로 앞쪽에 지어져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앞에 보시면 지금 땅이 200평인데요. 집이 뭐 가운데 있거나 그러지 않고 한쪽으로 잘 앉혀져 있어 가지고 내가 실제로 쓸 수 있는 마당 공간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오른쪽 전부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집 앞쪽 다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목조 데크도 시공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환경입니다. 천천히 나무들 좀 보여드릴게요. 사실 전원주택 박사도 나무들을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보시는 사장님들이 이렇게 댓글로 아, 이건 무슨 나무다 무슨 나무다 얘기해 주시면 저도 공부도 하고 앞으로 올리는 영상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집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좀 심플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오른쪽이 이제 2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복층 구조거든요. 나무들 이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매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억 5천입니다. 제가 많이는 몰라도 감나무는 알고 있습니다. 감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이들 있는 가정이 와서 이제 조그만 아이들, 저도 아이가 3살, 4살인데요. 그 정도 아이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아파트나 뭐 빌라 이렇게 있으면 놀이터가 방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전원주택에서 살면은 마당에서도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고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뒤쪽입니다. 지금 단지 내에 집이 들어온 게 하나밖에 없어서요. 좀 전체적으로는 정돈이 안 돼 있는데 앞으로 이제 추후에 계속 들어오면은 정돈도 잘 되고 생활 인프라도 좋을 것 같아요. 면천 시내에서 이제 어느 정도 생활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비실도 있고 쓰레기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것도 불편함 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환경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밖에 미등도 예쁘죠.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그리고 폴딩 도어 있습니다. 어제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폴딩 도어가 촌스럽다고 얘기하셨는데 개인차가 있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층고가 좀 높습니다. 주방 쪽에 있는 층고는 높지 않은데 거실 쪽은 높아가지고 조금 트여 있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큰 창이 있고요. 샤시가 오른쪽에도 창 두 개가 나 있습니다. 진입로 쪽으로. 그래서 햇빛도 더 잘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고, 네, 옆에 있는 창입니다. 요게 두 개 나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방이고요. 이제 2층으로 향하는 계단입니다. 계단은 조금 이따 올라가 보도록 하고, 이제 1층에는 거실 하나, 방 하나입니다. 요즘 산 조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바다 조망만큼이나. 그래서 방에서 이제 창문을 열면 나무가 보여가지고요. 괜찮은 것 같고, 이곳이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대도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거울도. 이 부분이 다용도실인데요. 여기가 좀 단점이에요. 위에 이제 사선으로 잘린 거는 뭐냐면 위에 올라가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쪽은 높고 한쪽은 낮습니다. 그래서 높은 쪽에다가 이제 세탁기 두시고 이용하셔야 돼요. 이제 마지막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제 아이들 뭐 놀이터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작업실이라든지 이렇게 일하시는 곳 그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기도 괜찮은 편이고요. 이렇게 구조가 몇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집은 매매가 1억 5천에 바로 매수하실 수 있는데 요 집만 가능한 겁니다. 감나무 제가 클로즈업 한번 해봤습니다. 1억 5천 내 집 마련하기 대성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좋은 물건을 찾으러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차별화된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